고, 고속 뛰어가요. 트로커까지.
자, 코 choke에서 삼, 이, 일.
왼쪽
지금 choke, choke에서 디마. Nice.
쭉쭉.
이제 이제 빠져, 이제 빠져, 이제 빠져, 이제 빠져. 살짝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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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신방.
헤드 어디에요, 거기?
에?
예, 다시 넘어왔어요.
다시 넘어왔어요.
핑에서 가는 중.
네, engage 들어올 거야. Engage 들어올 거야, 얘네. Engage 들어올 거야. Engage 들어올 거야. 빠져, 빠져, 빠져. 살짝 빠져, 살짝 빠져.
우리 왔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쪽 라인에 많아요, 얘네.
음식 먹고 overcharge.
들어온 거.
음식 먹고 overcharge. 더 내려, 더 내려, 더 내려, 더 내려, 더 내려와야 돼, 더 내려와야 돼. 더 내려와야 돼.
계속 파이팅해, 계속 파이팅해.
Kiting 해야 돼, kiting 해야 돼, kiting 해야 돼, kiting 해야 돼, kiting 해야 돼. 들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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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들어온다, 들어온다. 빠져, 빠져, 빠져.
한번 해주고.
자, 자, 이 엔더블유로 우리만 K빵마 오, 사, 삼, 이, 일.
디펜, 디펜, 디펜.
엔더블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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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더블유로.
고스트 콜에 영파님.
네, 들어갈게요. 저희 지금 들어갈게요. 쓰리, 투, 원.
깊게 들어와야 돼, 깊게 들어와야 돼, 깊게 들어와야 돼. 깊게, 깊게.
깊게, 깊게, 깊게.
캄라, 캄라 쪽, 캄라 쪽. Nice.
Yes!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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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니야 아니야.
빠져, 빠져. 이제, 이제 빠져, 이제 빠져.
정신 차려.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쟤네 턴이야, 쟤네 턴이야.
뒤로, 뒤로 좀 빼.
쟤네 턴이야, 쟤네 턴이야, 쟤네 턴이야. 자, 쟤네 턴이야, 쟤네 턴이야. Heal해주고, heal해주고, 앞라인 heal해주고, 앞라인 heal해주고.
컴난 십오 초.
자, 캐빵마 오, 사, 삼, 이, 엔더블유 이, 일.
좀 버텨. 고속 좀 버텨.
바로 들어와. Nice.
아, 좋았어. Nice, nice, nice choke,
캄난 삼 초 남았어.
Nice, nice.
캄난 삼 초 남았어.
nice choke.
자, 베이모스 안쪽으로 캐, 고스트 파티, 고스트 파티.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하나, 쓰리, 사, 사, 삼.
베이모스 안쪽으로 오, 사, 삼, 이, 일. 베이모스 쪽, 베이모스 쪽. Nice, 베이모스 쪽.
Nice, nice. Nice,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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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얘, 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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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다시 카운터 올 거야. 카운터 올 거야. 디펜스 해줘, 디펜스 해줘, 디펜스 해줘, 디펜스 해줘.
이거 해주세요. 힐업. 영파에도 힐업.
자, 우리 쪽.
뒤로 조금 빼요.
자, choke 쪽 방향에서 다 kite 올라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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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야 돼, 올라와야 돼. 더 올라와야 돼.
조금 더 올라가요.
더 올라와야 돼, 더 올라와야 돼, 더 올라와야 돼, 더 올라와야 돼. 더 올라와야 돼. 자, choke 쪽에 언덕 위로 오, 사, 언덕 쪽 삼, 이, 일. 동굴 쪽, 아, 이거, 이거, 바위 쪽, 바위 쪽, 바위 쪽, 바위 쪽.
자, 영파에도 한 번 더 들어갑니다.
바위 쪽, 바위 쪽, 바위 쪽, 바위 쪽.
쓰리, 투, 원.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한 번 더. 한 번 더 가능해.
반응해줘, 반응해줘. 캐빵, 에, 고스트 반응해주고, 반응해주고.
뒤로 좀 빼고.
자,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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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살짝 빠져, 살짝 빠져.
얘, 얘네, 얘네 빠질 것 같은데, 지금? choke로
얘네 wipe 됐어,
이거 다
자꾸 모인다.
와이.
choke로 모인다.
터치해야 돼. 터치해야 돼. 터치해야 돼.
아, 내가 막아서 벽 차놨어, 벽 차놨어, 지금.
이제 catch, catch go go, catch go go, catch go go. 캐치, 캐치해, 캐치해, 캐, 다 캐치해, 이제. 다 캐치해, 다 캐치해, 다 캐치해. 다 잡아, 다 잡아.
밀어요, 밀어.
자, K빵 오, 사, 삼, 이, 일. Choke 방향, choke 방향, choke 방향, choke 방향. Choke 방향, nice. Choke 방향, nice. Choke 방, choke 방향, nice.
좋다, 좋다, 좋다. 잘하고 있다. 밀어라, 밀어.
밀어, 쭉 밀어, 쭉쭉 밀어. 캄난 삼 초 남았어요.
계속 kiting해, 계속 kiting해, 계속 kiting해, 계속 kiting해. 다 잡아, 다 잡아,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잡아, 다 죽여버려.
야, 이걸, 이걸 잡을 수 있겠는데?
이걸 잡아봐.
오, 이걸 잡을 수 있,
동굴
둘
이걸, 이걸.
봐요.
다 잡을 수 있어. 아니 둘 다 잡을 수 있어.
어, 둘 다 잡을 수 있어, 둘 다 잡을 수 있어. 이거 chasing해, chasing해, chasing.
계속 쳐. 계속 쳐. 계속 쳐.
계속 쳐, 계속 쳐. 크리스탈이야, 크리스탈이야, 이거.
하나만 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글 쳐.
크리스탈.
이글 쳐. 이글 쳐.
이글,
이글 쳐.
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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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글,
이글, 이글, 이글.
이글 쳐.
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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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글,
이글. 이글.
이거 하나만 보는 게 낫지. 예.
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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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글 터진다, 이글, 이글 삼, 이글 터졌다, 이글 터졌다, 이글 터졌다.
앞에 벽 친다. 이걸 터졌다. 이걸 디바, 디바 됐다. 이걸 디바 됐다.
얘 병사야. 얘 병사다. 병사.
얘 못 움직이는 것 같은데? 아, 움직여, 움직여.
아니야 움직여 움직여.
아니, 아니, 아니. 솔사이드 던졌어, 솔사이드 던졌어.
캄난 하나 더.
잡았어, 잡았어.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끝났어, 끝났어.
아.
아유, 코어 안 먹어도 돼.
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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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맛있다.
안 먹어도 돼.
맛있다.
핑 도와달래요?
어디 어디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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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ping 좀 ping 좀. 다시 ping.
안 보여요.
마다 마다 세 명 남았어. 밑에 밑에.
밑에 밑에 밑에.
어, 코어 쪽, 코어 쪽, 코어 쪽, 코어 쪽 달려, 코어 쪽 달려.
이거 이거 다
족밥이네.
마, 마다 둘,
들고 내려가시죠. 제가 볼게요. 되도록인지.
저 코어는 우리 거예요?
응.
누가 누구 한다?
네.